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매일 마주하는 인생의 어려움과 그 속에서 행복을 찾는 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가끔은 너무 먼 미래만 바라보며 현재의 행복을 놓치고 있진 않나요? 여러분이 매일 살아가는 이 순간 속에도 행복이 숨어 있습니다. 조인성. 이 이름만 들어도 여러분은 그가 성공한 배우라고 생각할 겁니다. 하지만 조인성도 우리와 같은 고민을 겪었습니다. 그의 행복을 찾아가는 여정은 결코 쉬운 길이 아니었죠. 그는 항상 행복해지기 위해 노력했고, 오히려 그 강박 속에서 자신을 잃어가고 있었다고 말합니다. 여러분도 혹시 이런 경험이 있나요? 행복을 찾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지만 정작 행복이 멀게만 느껴지는 순간들. 그런데 조인성은 어느 날 깨달았습니다. 행복은 멀리 있지 않다. 지금 이 순간이 행복이다라는 사실을 말이죠. 그는 말합니다. 지금 내 삶에 큰 문제가 없다면 그것이 바로 행복이에요. 여러분도 큰 문제가 없다면 이미 행복한 순간을 살고 있는 겁니다. 목표 없는 삶의 자유로움. 우리는 종종 삶의 목표를 세우고 그 목표에 도달하지 못하면 스스로를 탓하곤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목표를 세우지 않아도 삶은 흘러갑니다. 조인성은 이러한 깨달음을 통해 목표에 집착하지 않고 하루하루를 잘 살아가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나는 십 년 목표를 세우고 살아온 게 아니에요. 그냥 지금 해야 할 일을 하다 보니 어느새 십 년이 지났더라고요. 이것이 바로 조인성의 철학입니다. 미래에 대한 불안과 걱정을 줄이고 현재에 집중하는 것. 우리는 미래의 목표를 세우면서도 정작 지금 이 순간의 가치를 잊고 살아갑니다. 조인성은 현재의 순간 속에서 소소한 행복을 찾고 그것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목표를 너무 멀리 설정하지 말고 오늘 하루에 집중해 보세요. 그 작은 하루하루가 모여 여러분의 미래를 만들어 줄 것입니다. 인간관계와 마음의 평안. 인생에서 인간관계는 늘 중요한 과제입니다. 여러분도 인간관계에서 많은 스트레스를 느끼곤 하죠. 하지만 조인성은 인간관계에서 스트레스를 최소화하는 방법을 찾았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모든 사람과 굳이 연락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중요한 건 내가 나다울 수 있는 사람들과의 진솔한 관계입니다. 여러분도 때로는 모든 관계를 유지하려 노력하다가 지치지는 않으셨나요? 인간관계는 우리 삶에서 중요한 부분이지만 너무 많은 부담을 줄 필요는 없습니다. 조인성은 인간관계에서 자신이 편안할 수 있는 사람들과의 관계만으로 충분하다고 말합니다. 인간관계에서 오는 스트레스를 줄이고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관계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도 자신에게 진정으로 중요한 사람들과의 관계에 집중해 보세요. 진실된 관계는 삶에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합니다. 나를 사랑하는 법과 행복의 본질. 조인성은 자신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깨달음을 이야기합니다. 그것은 바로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배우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도 자신을 사랑하고 스스로에게 너그러워지는 방법을 배워야 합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큰 문제가 없었다면 내가 나의 모습을 솔직하게 보여줘도 문제되지 않아요. 여러분도 자신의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사랑하세요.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 그것이 진정한 행복의 시작입니다. 우리는 종종 자신에게 너무 많은 기대를 하고 스스로를 몰아붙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지금의 자신을 사랑하고 작은 것에서 행복을 찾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조인성의 철학은 단순하지만 강력합니다. 행복은 지금 여기 있다. 여러분도 그 사실을 깨닫고 오늘의 자신을 사랑하는 데서부터 행복을 시작해 보세요. 주변에 많은 공유 부탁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